안녕하세요. The Drive Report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DAF 트럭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랜 전통과 기술력을 자랑하는 DAF Trucks N V 는 이번 신형 모델을 통해 다시 한번 유럽 상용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과 실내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과 모든 최신 정보를 간단하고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DAF 트럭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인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그릴과 얇아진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현대적인 이미지를 강조했으며, 곡선과 직선이 조화를 이루는 캐빈 라인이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는 크롬 장식과 넓은 도어가 적용되어 운전자 편의성을 높였고, 대형 사이드미러는 카메라 기반 디지털 미러로 변경되어 야간과 악천후에서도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후면부는 단순하지만 튼튼한 구조로 설계되어 짐칸 연결 시 안정성을 극대화했으며, 공차 중량을 낮추면서도 내구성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실내 공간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DAF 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지원하며 급속 충전 기능으로 사십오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변속기는 최신 자동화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드러운 주행과 효율적인 동력 전달을 보장하며 고속도로 장거리 운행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안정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안전장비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긴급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또한 connected 서비스가 확장되어 차량의 실시간 상태 점검과 정비 알림이 제공되어 운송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도 중요한데요. 이천이십육 년형 DAF 트럭의 기본 가격은 약 십이만 유로 선에서 시작하며 고사양 모델과 전기 모델은 옵션에 따라 십팔만 유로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DAF가 제공하는 내구성, 연비 절감 효과 그리고 첨단 기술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평가됩니다. 유지관리 비용 역시 이전보다 줄어들어 장기적인 총 소유 비용 측면에서 경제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이 번 모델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다양성과 혁신입니다. 고객은 자신의 운송 환경에 맞게 디젤, 하이브리드, 전기 모델 중 선택할 수 있고 각종 옵션 패키지를 통해 맞춤 구성이 가능해집니다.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강렬하며 실내는 편안함과 첨단 기술을 모두 담고 있어 장거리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친환경적이고 안전장비와 connected 기술은 운행 효율과 안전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렇게 모든 부분에서 균형 잡힌 발전을 보여준 이천이십육 년형 DAF 트럭은 앞으로 유럽과 글로벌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The Drive Report가 전해드린 오늘의 소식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맞춤 구성이 가능해집니다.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강렬하며 실내는 편안함과 첨단 기술을 모두 담고 있어 장거리 운전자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친환경적이고 안전장비와 connected 기술은 운행 효율과 안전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이렇게 모든 부분에서 균형 잡힌 발전을 보여준 이천이십육 년형 DAF 트럭은 앞으로 유럽과 글로벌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The Drive Report가 전해드린 오늘의 소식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차량 소식을 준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